안녕하세요. 플라워임, 아, 안녕하세요. 소녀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제 블로그 홍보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우선 여기 네이버 블로그 들어가셔서 가셔서 검색을 해주세요. 블로그 홈 그리고 검색을 해주세요. 블로그에 닉네임에 소녀라고 치시거나 이런 건 잘 안 나오니까 소녀의 작은 공간이라고 쳐주시면 조금만 내려가시면 여기에 소녀의 작은 공간 이게 나와요. 이거예요, 이거. 다들 작은 공간을 많이 해요. 저는 오늘 세 명이었고 총 구백오십팔 명이 왔네요. 네, 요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아무거나 누르셔서 댓글이나 공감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때 동안 소녀였습니다. 안녕.